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림클럽입니다. 하루 한 표현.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실생활에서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표현 한 가지 가지고 왔습니다. Tell me about it. Tell me about it. 나한테 좀 말해봐. 라는 표현이라면 제가 오늘 가져오지 않았겠죠. 오늘 tell me about it 이라는 문장에 대해서 저에게 아주 쉽게 이해가 쏙쏙 되게 가르쳐줄 두 분 special guest를 모셨습니다. 선균이 형, 이성균이 형이 여기서 왜 나와요? 봉골레 봉골레 tell me about it. 내 말이. 저한테 왜 그랬어요? 말해봐요. Tell me about it. 오늘의 special guest 이성균 형님과 이병헌 형님의 대화 잘 들으셨죠? 두 분의 대화에 tell me about에 대한 두 가지 뜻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친절하게 저희에게 설명해 주고 계십니다. 첫 번째, 이성균 형님은 내 말이 그랬잖아요. Tell me about it. 이병헌 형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말해봐요. 말 그대로 하면 tell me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라는 표현이잖아요. 그런데 이 tell me about it 이라는 표현을 다른 뜻으로 더 많이 사용한다는 거예요. 즉, 성균 형님이 얘기하셨던 내 말이 무슨 말인줄 알아. 이런 뜻으로 훨씬 더 많이 쓴다는 겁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살고 있는 멜번, 뭐 낮에는 그래도 뭐 한 십오 도, 십칠 도 뭐 지낼만 합니다. 그런데 아침 저녁으로 정말 춥습니다. 여기는 온돌이 아니어가지고요. 뭐 발이 그냥 뭐 동상이 걸릴 정도예요. 너무 춥단 말이죠. Weather's been so cold. Melbourne winter. 아, 멜번 겨울 정말 추워요. Tell me about it. 무슨 말인줄 알아요. 내 말이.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이곳 호주는 lockdown, 코로나로 인한 제재로 인해서 집에서 공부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이들을요. 학교에 지금 못 보내는 상황이거든요. 물론 주마다 상황이 다르긴 한데 아직 이곳 빅토리아주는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엄마들, 집에 계시는 엄마들이 요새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엄마들이 이런 말을 할 수 있죠. Teaching kids from home drives me crazy.
아이들 집에서 가르치는 거 정말 미치겠어요. 그 대화를 듣고 있는 또 다른 엄마가 Tell me about it. 하, 무슨 말인줄 알아요. 제 말이요. 요즘 저처럼 유튜브에 푹 빠져가지고 유튜브에 몰두하고 계시는 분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his YouTube makes me like a zombie. 아, 이 유튜브가 정말 사람 잡아요. 좀비 되겠어요. 저같이 존버 하시는 분들, 유튜버 열심히 하시는 분들, Tell me about it. Tell me about it. 아, 무슨 말인지 알아요. 공감합니다. 병원 형님께서 얘기하셨던 것처럼 Tell me about it. 말해봐요. 라는 표현으로도 물론 쓰입니다. 예를 들어서 I had a job interview yesterday. 그러면 듣고 있던 친구가 어땠어? 말 좀 해봐. How did you go with it? Tell me about it. 이때는 내 말이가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 좀 말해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쓸 수 있지만 다른 사람에게 공감할 때, 상대방이 하는 말에 대해서 너무 공감할 때, 아, 무슨 말인지 이해했다 할 때 I know 라는 말도 쓸 수 있지만 tell me about it, tell me about it. 이거는요, 나한테 뭔가를 말해달라는 게 아니라 혼자서 그냥 공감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내 말이 이렇게 공감하는 뜻입니다. 여러분도 이 표현 한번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나중에 이제 다시 학교 문이 열고 아이들이 학교에 다니게 되면 아이들 학교에 데려다주고 또 픽업하러 가고 할 때 오고 가며 하면서 다른 학부모들 만날 수 있잖아요. 그때 잠깐이지만 이야기할 때 tell me about it 하면은 어, 상대방이 내 말에 대해서 되게 공감해 주는구나 하고 말하는 게 재밌어서 대화가 더 길게 이어질 수 있잖아요. 그러면서 좀 더 친해질 수 있고요. 여러분, tell me about it 꼭 한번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루 한 표현, 드림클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